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진짜 많이 계시네요. 나 다시 허락한다면 그대 다시 볼 수 있다면 내 지난 기억 속에서 그 아픔 속에서 그대 불러. You are my destiny. 그대 You are my destiny. 그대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보면서 이렇게 소리 없이 불러봅니다. You are the one my love. 그대 You are the one my love. 그대 You're my love. 그대는 영원한 나의 사랑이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 추우세요? 괜찮아요? 다행이다. 내 곁에 다가와줘요. 나 아직 사랑한다면 두 눈에 고인 눈물이 그대를 원하죠. 사랑해요. You are my destiny. 같이 할까? 그대 You are my destiny. 너무 좋다. 그대 You are my everything. 변하지 않는 것 그대를 향한 나의 사랑입니다. You are the one my love.
그대 You are the one, my love. 그대 You're my 세상이 변해도 그대만 사랑하는 나를 알아요. My destiny. 그대를 품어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릴게요. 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익산시민과함께하는 열린음악회 너무너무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노래 도중에 여쭤봤지만 안 추우세요? 감기 걸릴까 봐 너무 걱정이네요. <laughs> 에치! <laughs> 네, 집에 가서 좀 따뜻하게 씻고 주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고맙습니다. 복 받으세요. <laughs> 저한테 예쁘다고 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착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 계시는구나. <laughs> 우리 사랑하는 린사사도 저기 저렇게 있고 너무너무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예쁜 린사사. <laughs> 저 My Destiny라는 곡으로 네, 첫 곡 들려드렸고 고마워. 너희도 예뻐요. <laughs> 두 번째 곡으로는 같이 박수 칠 수 있는 노래 가운데 제 노래는 다 뭐 울고불고 그런 노래라서 <laughs> 자기야 여보야 사랑아라는 곡 준비했거든요. 같이 박수 쳐주세요. 고맙습니다. 박수! 잘한다! <laughs> 우유빛 얼굴 웃을 때마다 널 녹이는 두 모양 같은 이은 입술에 내 입술이 다가가 마음껏 마음을 주면 살짝 손잡아 나를 안아주는 거야. 그 솜털같이 부드럽게 목소리로 내 귓가에 달콤히 사랑한다고 말해주면 너무 좋아. 나도 네가 좋아. 여보야 내 사랑아, 너를 생각하면 어쩌면 꿈을 꾸는 것 같아. 내 자기야 내 여보야 내 하나뿐인 사랑, 나를 지켜줘. 나를 빛나게 해줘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가끔 나 떨어질 때도 너의 따뜻한 널 보면 언제 꼼짝이나 보고 하나요. 너 천사같이 다정한 그 목소리로 아이 다 주듯이 예쁜 표정 지어줄 때면 너무 좋아. 진심을 보여주는 여보야 내 사랑아, 너를 생각하면 어쩌면 꿈을 꾸는 것 같아. 내 자기야 내 여보야 내 하나뿐인 사랑, 나를 지켜줘. 나를 빛나게 해줘요. 사랑해요. 곁에 있어도 내게 너는 계속 똑같아. 보는데도 보고 싶던 얼굴을 알 것 같아. 날 꿈꾸게 하는 사랑, 세상 누구보다도 사랑스러워. 감사 함께해서 난 행복해. 내 자기야 내 여보야 내 사랑아, 너를 생각하면 어쩌면 꿈을 꾸는 것 같아. 내 자기야 내 여보야 내 하나뿐인 사랑, 나를 지켜줘. 나를 빛나게 해줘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노래하는데 누가 저보고 귀엽다 이랬는데 저보다 어리신 분이 저한테 <laughs> 귀엽다고. 네, 너무 귀여우신 분들이 계시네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트로트를 한 곡도 준비하지 않았어요. 아시다시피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제가 트로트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저의 트로트를 듣고 싶어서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조금 불러드려도 될까요? <laughs> 전 요즘 이런 노래를 불러요. 이야, 이야, 사랑 너무 나를 잊었나. 이야, 이야, 나도 너를 지워버렸다. 뭐 이런 노래, 이야라는 노래도 부르고. 저한테 듣고 싶은 노래 혹시 있으세요, 여러분? 실화. 사랑했잖아. 고민형. 고민형. 새빨간 하트를 지우고 저장된 1번을 지워도 다른 번호로 바꿔봐도 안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모아놓은 사진을 지우고 네가 준 편지를 찢어봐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도 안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너. 실화, 실화. 시간을 거슬러. <laughs> 실화는 좋은 사람 좋은 사람 만나서 나 같은 건 나 같은 건 잊고서 아프지 말고서 행복하게 잘 살라나 봐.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어? 날 위한 날개 없는 천사? 아, 네. <laughs> 아, 그런 노래가 있는 거야? 아니면 나보고 천사라는 거야? 아, 그런가? <laughs> 아, 너무, 너무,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했잖아. 사실 마지막 곡으로 준비했어요, 여러분. <laughs> 아, 트로트 많이 부르고 싶었는데, 오늘 관객분들 연령대가 좀, 네, 어리시다 그래가지고 <laughs> 준비를 안 했어요. 아쉽지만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멋진 노래 많이 들고 올게요. 아, 잠정적인 마지막 곡을 부르고 갈 텐데, 그렇다는 것은 앵콜곡이 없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원하신다면 불러주세요. 이따가, 지금 말고. 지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말고 친구야. <laughs> 조급하다. 나도 사랑해. 근데 <laughs> 지금 아니고 이따가 해줘. 이거 끝나면 언니 이거 하면. 알았지? 나도 사랑해. 고마워. <laughs> 마지막 곡인데요. 사랑했잖아 들려드릴게요. 아시는 분들 함께 해주셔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착해. 고마워. <laughs> 나만 보면 바랬던 말도 지켜준다던 약속들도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버리고 있잖아. 너만 바라본 많은 날들 물거품이 돼버린 오늘 또 아무렇지 않게 웃고 있을 너잖아. 정말 좋았잖아. 행복했었잖아. 가슴 아픈 그런 일들도 견뎌냈던 우리잖아. 제발 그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나 너도 알고 있잖아. 매일 밤 울며 전화하는 나 낯설 만큼 차가워. 네 목소리를 들어도 바보처럼 난 너를 못 잊어. 이렇게 알면서도 시작한 만남, 그녀에게 미안한 맘. 하루하루 지날수록 커진 내 헛된 욕심들 많이 부담스러웠겠지. 네 자리를 찾으려 했겠지. 난 알고 있었어 거칠어진 너의 마음을. 정말 좋았잖아. 행복했었잖아. 가슴 아픈 그런 일들도 견뎌냈던 우리잖아. 제발 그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난 너도 알고 있잖아. 네가 울려 좋아하는 낯설 만큼 차가운 목소리 들어도 바보처럼 난 네가 행복하길 바래. 다시 나에게 너라는 기회가 온다면 놓치지 않을 텐데 네 손 꼭 잡을 텐데. 네가 원했던 만큼 난 원했던 만큼 잘해주지 못한 난 미안해. 용서해. 이해해줘. 끝까지 이기적인 너 이것도 이해해줄래? 바보 같은 난 마지막까지 이렇게 마지막까지. 미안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고맙습니다. 사실 앵콜 안 불러주셔도 하고 가려고 그랬어요. 앵콜 받기 좀 민망하게 노래를 잘 못한 것 같아서 좀 송구스럽네요. <laughs> 네. 오는 길이 즐거웠었는데 다정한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그랬나 봅니다. 여튼 <laughs> 봄인데요. 봄 같지 않고 날씨가 좀 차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더욱더 유의하셔야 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이렇게 만나 뵙게 된 것도 인연인데 나중에 제가 이 근방 어디에서라도 공연을 한다면 꼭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 곡으로는 새를 품은 달이라는 작품의 OST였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불러드리고 저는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린이었습니다. 린사사 고마워요. 사랑해. 진짜로. <laughs> 모두 사랑해요. 고마워요.
구름에 빛이 흐려지고 창가에 요란히 내리는 빗물소리와 함께 시린 기억들이 그만 붙잡고 있는데 알 수 없이 터져가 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없나요? 그때처럼 그대를 안아주면 괜찮을 텐데 이제 떨쳐주는 빗길을 따라가 함께한 추억을 돌아봐 흐려진 빗물에 또 그대가 이 눈물 속에서 차올라와 알 수 없이 터져가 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갈 수 없나요? 그때처럼 그대를 안아주면 괜찮을 텐데 이제 흩어져가 어디서 시간도 모습도 다시 그때처럼 그대를 안아서 시간을 거슬러 갈 수 없나요? 한 번이라도 마지막일지라도 괜찮을 텐데.
감사합니다.
네. 가수 린 씨의 멋진 무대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고맙습니다.